2019년 11월 고1 모의고사에 30번 낱말의 쓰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제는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의 특징, 여러분들 얘기인 것 같은데요. A의 neglecting과 recognizing 이게 있거든요. Neglecting, recognizing. Recognizing이라고 하면은 뭔가를 인정하는 것. B에는 이런 단어가 있네요. Receptive라고 하는 단어하고 resistance. Receptive는 수용적인, 수용적인이라는 말은 받아들이는 이런 단어예요. 형용사, 형용사인데 얘는 저항하는. 그 다음에 C에 value하고 undervalue 있죠. 이때 value는 귀하게 여기는 또는 존중하는 이런 뜻이 있어요. Neglect는 무시하는 거고 recognizing은 인정하는 거. 고개 좀 드세요. Receptive는 수용적인, resistant는 저항하는, value는 존중하는, undervalue라고 하면 존중하지 않는 거, 가치를 낮게 보는 거. 그래서 우리가 ABC 어법 선택을 할 때는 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반의어. 그러면 얘는 맥락을 다 읽어봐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30번 같은 문제를 풀 때는 빠르게 그리고 단어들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게 필요해요. 자, intellectual humility는 지적인 겸손이에요. Humility 꼭 기억해 두세요. 지적인 겸손은 뭐다? Is 뒤에 admitting, 인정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보어 자리에 동명사 왔어요. 뭘 인정하는 거냐? You are human. 당신은 인간이고요. 그리고 there are limit. 얘가 주어죠. 한계들이 있다라는 거. 어디에 대한 한계냐면 the knowledge you have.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 그 지식에 한계가 있다라고 인정하는 것. 아우, 저 인간이죠. 아우, 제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 이게 바로 지적인 겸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문장에 it이라고 하는 대명사 주어는 앞에서 말했던 intellectual humility를 그대로 받았겠죠. 지적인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포함하는 겁니다. 아까 admitting이란 단어가 recognizing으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인정하는 겁니다. That 이하를. 이런 게 이제 접속사죠.
뭘 인정하는 겁니까? You, 여러분이 possess, 소유하고 있습니다. possess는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cognitive, 인지적인, 그리고 personal, 개인적인 편견들, biases도 꼭 알아둬야 될 단어들이죠. 그러면 cognitive도 얘를 수식해주고 있고 personal도 얘를 수식해주고 있죠. 형용사, 형용사의 병렬 구조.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가지고 있다? 인지적이고 개인적인. 단어 하나하나를 잘 알아두면 다른 문제에서 비슷한 단어들을 봤을 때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that 접속사가 나왔는데 컴마 and 뒤에 또 that 접속사가 왔어요. 그러면 인정하는 거 접속사 1 that절, 인정하는 거 접속사 2 that절. 이해되셨죠? Your brain, 여러분의 뇌가, 자, 여기 tend to 동사 나왔죠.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보는 경향이 있다. 사물들을. 사물들을 어떤 방식으로 보냐면 in such a way your opinions, 여러분의 의견들과 viewpoint, 관점들은 어떻다? Favored above others. 그러면 favor above others 하면은 다른 것보다 선호되는 방식. 이 favored란 단어가 선호되는, above others니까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다른 사람들의 관점들보다 여러분의 의견과 여러분의 관점들이 선호되는 방식으로 생각하고 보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인정하라고 했죠? 인정하래. 그래야 지적으로 겸손한 거래. 첫 번째는 인지적 그리고 개인적 편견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인정하라. 두 번째는 우리 뇌가 다른 사람들을 의견이나 관점들보다 자신의 의견 그리고 관점을 더 선호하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 그 사실을 인정해라. 그래야지 지적으로 겸손한 거다. 그 다음 문장에 It is being willing. 그러면 여기서는요. 이것은 뭐냐면 여기서 it도 당연히 지적으로 겸손한 거겠죠. 지적으로 겸손한 거라고 하는 것은 being이 여기서는 동명사입니다. 보어. being 되는 거예요.
뭐가 되는 거냐면 willing to work to overcome, 극복하기 위해 기꺼이 일하게 되는 것. 뭘 극복하는 거냐면 those biases, 그러한 편견들. 여기서의 편견들은 앞에서 말했던 인지적 그리고 개인적 편견들이죠. 그거를 여기서 those biases로 받은 거죠. 인지적이고 개인적인 편견들을 극복하기 위해 기꺼이 노력하는 것. 이때 work는 노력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아요. 그럼 왜 노력해야 되는데? In order to be, 되기 위해서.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죠. 그럼 되기 위해서 더 객관적인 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하기 위해서? 얘도 in order to make의 병렬 구조죠. 눈 좀 뜨세요. Informed decision. 거기에 informed 라는 단어는 정보에 근거한 결정들을 내리기 위해서. 그래서 in order to be가 첫 번째 to부정사, in order to make가 두 번째 to부정사의 병렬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편견들을 가지고 있는데 편견들을 극복해야 돼. 편견들을 극복하면 객관적이고 두 번째는 정보에 근거한 결정을 내릴 수가 있대. 그래서 사람들 나왔죠? 어떤 사람들? Who display, 보여주는 사람들이에요. Intellectual humility까지 묶어주면요. 지적인 겸손을 보여주는 사람들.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are more likely to 뭐 하는 더 뭐 할 것 같아? Be receptive, 수용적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 말인즉슨 지적 겸손한 사람들은 더 잘 받아들인다. 더 수용적이다. 뭐에 수용적이냐면 to learning from others. 타인으로부터 배우는 것. 그러면 그 사람은 누군데? 타인들이 who죠. 그 사람들은 누군데? Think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들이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생각해. 이때 do는 대동사로서 원래 앞에 있는 think를 받은 거예요. 타인의 의견을 더 수용한다고요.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리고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경향이 있냐면 well liked, 잘 선호된다는 뜻이겠죠.
호감을 사는 거야. 다른 사람들에 의해 좋게 되고 존중받는 거야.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여기 지금 be PP 형태입니다. Be well liked. 선호되고 be respected. 존중받는다. 왜 존중받을까요? Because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that 이하를 여기 가목적어 어이쿠 that 이하를 분명하게 만들어준대요. They value 그들이 존중한다. 이때 value 같은 경우는 respect 정도로 바꿀 수도 있겠죠. 그들이 존중합니다. 뭘요? What other people bring. 다른 사람들이 가져오는 것. 관계대명사. To the table은요. Bring something to the table 하면 문제 따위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즉, 문제를 제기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걸 존중한대요. 그리고 intellectually, 지적으로 humble people, 눈 좀 뜨세요. 겸손한 사람들은 벽에 붙지 말고 원합니다. 배우는 거를 더 많이. 그리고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개방적이에요. 열려 있어요. 뭐에 열려 있냐면 finding information, 정보를 찾는 것. 어떤 정보를 어디서 찾는데? A variety of sources, 다양한 원천으로부터 정보를 찾는데 열려 있다고요. 누구에게서든지. 그리고 또 they는 역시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흥미가 없대. Are not interested in trying to appear. 뭐뭐처럼 보이는 거야. 또는 뭐뭐처럼 느끼는 거야. 슈퍼히어로처럼 느껴지거나 보여지는 걸 원치 않는데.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더 수용적인 뿐만 아니라 타인의 의견이나 또는 관점을 존중하겠죠. 그리고 다양한 원천으로부터, 소스로부터 배우기를 좋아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의 특징이죠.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늘 보아하던 단어들인데 실제로 모의고사에서 보게 되면 틀리잖아? 이 30번의 낱말의 쓰임은 ABC의 반대말들이 주로 깔리니까 앞뒤 맥락을 읽고서 판단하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